고생 많으십니다. 지금 여러 민생 사건에 대한 미제 사건 질의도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민생 사건에 대해서 신속하게 검찰이 수사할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고요. 어떤 공무원이 대충 일하는 걸 가만두겠습니까? 모든 대한민국의 공무원에 대해서는 근태 관리를 합니다. 만약 사건을 1년에 한 사건도 해결하지 못한다. 그런 검사는 근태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놀고 먹는다는 소리도 지금 들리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저는 공직기강을 확립해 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지금 보면은 국민의힘에서도 뭐 수사기간과 특검에 대한 준비기간, 본기간에서 170일로 뭐 지방선거 전에 수사 결과 발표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 종합특검을 비판했길래 송언석 의원님이 원내대표가 발의한 특검법 보니까 이것도 170일로 했어요. 통일교 특검. 그러면은 본인들이 스스로 통일교 특검은 지방선거 전에 발표하고 싶어서 노력했나? 라는 제가 다시 이 질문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래서 똑같이 기존의 특검법은 준비기간 20일에 본기간 90일, 그리고 1차, 2차 연장에 거쳐서 한다. 2차 연장에 대해서는 승인 조건에 대해서 달리했을 뿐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수사기간이 대부분 다 동일했던 걸로 보이고요. 순직해병 특검이 다소 조금 짧긴 했지만 뭐 여러 가지 수사가 이미 진행된 바 있습니다. 내란 특검법 같은 경우는 11개 수사 대상이 있었고요. 김건희 특검법은 16개, 순직해병 특검법 8개였는데 수사 대상에 대해서도 지금 종합특검법의 수사 대상이 14개 정도 되는데 그러면 최소한 내란 특검에 준해서 혹은 내란 특검 이상의 규모로 구성해야 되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 수사 대상에 따라서 뭐 수사 강도와 깊이는 다를 수 있습니다만 결국 내란 특검에 준해서 종합특검이 구성이 되어야 실질적 수사가 또 기존에 있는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과 순직해병 특검에서 이 정말 깊이 있는 수사가 안 됐던 부분들, 또 수사상 대단히 좀 고난이도의 수사기 때문에 지금 종합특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걸 가지고 수사기관과 수사 인력을 축소하자? 이런 말 자체가 돈이 많이 들다 그러면 파견 검사와 파견 공무원은 지금 놀고 먹는 공무원이었습니까? 경찰에 있어도 검찰에 있어도 일하는 공무원이 특검에서 열심히 일하시면 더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어쨌든 종합특검 같은 경우도 또 새로 수사 대상으로 포함되는 것도 굉장히 방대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여러 건이 있기 때문에 뭐 그 정도 인력은 최소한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법원행정처장님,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특검 이 추천 자격을 법원행정처장 2인 추천, 처장님 보고 다 2인을 추천하라고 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추천해서 특검이 수사하고 또 처장님이 사법부에서 또 판결도 내리고 이게 이제 삼권 분립에 맞냐 이런 비판을 스스로 직면할 것 같은데 추천하실 의사가 있으십니까?
저희들 입장 밝혔습니다마는 기본적으로 사법부가 심판자의 입장이 들어서기 때문에 수사에 관여하는 것은 어떤 형식이든 또 바람직하지 않다는 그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추천위원회는 저는 들어가거나 처장님이 추천한 인사 들어갈 수 있다고 봅니다. 1인 정도는. 근데 본인이 직접 추천하래. 이건 참 회계망측한 입법을 해놓고선 그 법을 뭐 안 들어준다 하는 게 좀 신기해서요. 네, 감사합니다. 그 정성호 장관님, 혹시 대검의 예규, 비공개 예규가 몇 개 정도 있는지 아십니까?
네. 죄송합니다. 제 정확한 숫자인데요.
대검 예규의 법적 지위는 어떻게 됩니까? 시행령입니까? 검찰총장이 장관급이긴 하지만 장관은 아니잖아요.
네.
시행령 발동기관입니까?
아닙니다.
예규의 법적 지위가 뭡니까? 법은 아니잖아요. 시행령도 아니잖아요.
네네.
뭐 조례는 아니고 당연히. 저는 법적 지위가 매우 중요하다 보는데요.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해주시고, 이 대검 예규가 무슨 시루단지에 뭐 이렇게 뽑아먹는 것도 아니고 이거 도대체 찾을 수가 없어요.
네, 좀,
대검 예규를. 그 비공개 예규도 너무 많아요. 수용자에 대한 출석 요구 및 조사에 관한 지침을 보면 이 제10조의 부당한 편의 제공 금지, 제12조의 반복 조사 제한 등의 조항들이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네.
이 수원지검의 박상용 검사 관련된 진술 세미나 지금 9월 18일에 감찰 결과를 발표한 이후에 4개월 정도 지났는데 여기에 대해서 위반 두 가지가 명확하게 대검 예규 위반이거든요. 사실 첫 번째는 이 대검에서 전자통신장비 사용이나 외부인 접견 제공해서는 아니 된다 했는데 제가 그 출정 기록에서 발표했듯이 6월 21일에 출정 기록, 이 교도관이 출정 면담하면 면회하면 안 됩니다라고 했는데도 메모까지 정확하게 작성되어 있는 결정적 증거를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이 반복조사의 경우는 이 참고인 수용자를 동일 사건으로 3회 이상 또 피의자를 5회 이상 출석조사하면은 대검 예규 위반입니다. 출석조사해야 될 시에는 부서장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이때 어땠습니까? 김성태 184회, 방용철 125회, 이화영 60회, 이거 다 대검 예규 위반인데 이거 부서장 승인 받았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뭐 고검의 인권침해 TF에서 엄정하게 지금 조사를 하고 있고요. 의원님이 말씀하신 예규의 효력이라든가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다시 들여다보고 가능한 제가 취임 이후에 비공개 예규를 좀 최소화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다시 확인하고 좀 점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의자 수용자 동일 사건 5회 이상 출석 조사다면 부서장이 예를 들면 수용하더라도 대검 예규가 지금 정확하게 지금 뭐 이 정확한 구체적 적시가 안 돼서 5회마다 승인을 재승인 요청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5회 이상 한 번만 출석 승인을 받으면 이렇게 184회 출석 조사할 수 있는 건지, 예를 들면 이 대검 예규를 존중하더라도 5회마다 갱신해서 승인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5회라는 이 limit을 정한 것은 결국 5회에서 10회, 10회, 11회에서 15회 이렇게 재승인을 받아라는 아마 이 대검 예규 취지가 있을 겁니다. 근데 아니 그럼 이 5회 이상 해도 된다. 왜 부서장 승인 딱 한 번 문건이 발견됐다고 해서 184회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마 지금 저는 대검 예규 저도 좀 검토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좀 전면적인 점검을 해갖고 인권 침해적인 요소가 없게 개선하겠습니다.
법무부 장관님도 지금 대검 예규의 법적 지위와 권한을 설명 못하실 정도입니까?
네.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이 대검 예규가 어떤 도대체 이 정부 기관에 있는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